안녕하십니까. 한국기독교이단상담연구소 박형택 목사입니다. 오늘은 오늘을 사는 기독교인들이 지켜야 할 날이 토요일 안식일인가 일요일 주일인가 하는 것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주로 이단인 안식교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와 안상홍 증인의 하나님의 교회와 참예수교회, 메시아닉 주회 등에서 제7 토요일이 진정한 안식일이기 때문에 토요일 안식일을 지키며 기성교회를 향하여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다고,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고 공격하면서 자신들은 성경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고 주장합니다. 그 근거로 10계명 중에 제4계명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고, 예수님도 안식일을 지켰고 바울도 안식일을 지켰으니 우리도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고, 과거 AD 325년에 로마의 콘스탄틴 대제가 토요일 안식일을 태양신을 섬기는 일요일로 안식일을 바꾸어 버렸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또한 일요일은 태양신을 섬기는 날이며 예수님의 성탄절도 12월 25일이 아니라 태양신을 섬기는 날인데 콘스탄틴 대제가 바꾸어 버렸다고 주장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10계명 중 4계명을 들고 나오면서 왜 다른 계명은 다 지키면서 제4계명은 지키지 않느냐고 반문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기독교인들은 안식일을 범하고 있는 것이며 10계명을 어기고 있는 것일까요? 첫째, 구약의 성도들이 지키는 안식일과 신약의 성도들이 지키는 안식일은 같은 것일까요? 신약의 성도들은 구약의 4계명으로 주어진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히브리서 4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을 보면 안식일에 대하여 말씀하는 내용인데요. 제7일 안식일과 연결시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7일 안식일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누릴 안식을 예표하고, 이 안식은 바로 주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영원한 안식을 예표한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시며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질 안식을 내다보며 안식일을 지킨 사람들이라면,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은 이미 영원한 안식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킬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신자들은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루신 영원한 안식에 거하는 자들로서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의 날을 지키는 것입니다. 본래 구약의 성도들은 안식일이 예배하는 날이 아니라 모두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쉬는 날이지요. 말 그대로 안식하는 것입니다. 신약의 성도들은 이미 성취된 안식일을 지키는 자들이 아니라 안식에 들어와 있는 자들로서 안식을 누리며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고 그날에 예배하는 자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2장 1절에서 14절, 또 누가복음 13장 15절에서 16절, 14장 1절에서 5절, 요한복음 7장 22절에서 23절을 보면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6장 4절이나 11장 15절에 보면 유월절에 대하여 분명하게 유대인의 명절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토요일은 그리고 안식일은 영원한 안식을 가져올 메시아를 기다리는 유대인을 위한 것입니다. 둘째, 예수님도 바울도 안식일을 지켰을까요? 예수님이 안식일을 지켰는가? 결코 아닙니다. 요한복음 5장 10절에서 18절을 보면 예수님이 안식일을 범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정죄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안식일을 범했다는 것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9장 16절에서는 예수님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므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이유가 바로 안식일을 범했다는 것 때문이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자로 낙인이 찍혔었지요. 주로 이단들은 누가복음 4장 16절에 예수님이 자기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사라는 말을 인용하여 안식일을 지켰다고 주장합니다. 예수님과 바울 사도에 대한 내용을 보면요. 안식일에 자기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On the Sabbath day he went into the synagogue as was his custom. 사도행전 17장 2절에 바울이 자기 규례대로 저희에게로 들어가사 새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His custom was Paul went into the synagogue and on three Sabbath days he reasoned with them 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규례는 구약의 안식일을 지키는 율법의 규례가 아닙니다. 규례대로라는 말은 그들의 습관을 따라 늘 하던 대로라는 뜻으로서 율법의 규례가 아닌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도 사도 바울도 안식일을 지켰다고 주장하는 말은 이단들이 자신들의 교리를 합리화하기 위한 이단들의 거짓말일 뿐입니다. 예수님이나 사도 바울이 안식일에 회당에 간 것은 안식일을 지키기 위함이 아니라 말씀을 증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셋째, 로마의 콘스탄틴 황제가 토요 안식일을 태양신을 섬기는 일요일로 바꿔버렸다는 주장은 사실일까요? 우선 주 321년 콘스탄틴이 안식일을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바꿨다고 주장하는데 알아야 할 것은요, 콘스탄틴 황제 이전에도 주일 예배가 드려지고 있었다는 사실은 정말 놀라운 사실입니다. 안상홍 측 주장이 사실이라면 콘스탄틴 이전에는 주일 예배가 없어야 옳습니다. 그러나 AD 107년 베드로의 후계자로 알려진 안디옥 교회 감독 이그나티우스의 서한 9절에 보면 구약의 관습인 안식일이 끝나고 주의 날, 곧 주님이 부활하신 날 일요일 주일에 예배해야 한다는 요지의 글이 기록되어 있고 AD 70년에서 80년에 쓰여진 바나바 서신이 있습니다. 15절에 왜 성도들이 주일날 일요일에 예배해야 하는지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주의 날에 사도들과 성도들이 모였다는 증거가 많이 있습니다. AD 321년 콘스탄틴의 칙령은 안식일 변경의 칙령이 아니라 당시 교회의 예배일이었던 주일, 다시 말하면 일요일이죠. 공무원 근무, 군사훈련, 상업행위를 삼가하여 주일 예배에 차질이 없도록 하라는, 즉 교회의 예배를 돕기 위한 칙령을 내린 것입니다. 안상홍 증인의 주장처럼 콘스탄틴이 안식일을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변경하라는 교회 밖의 칙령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랬다면 난리가 났었겠지요. 12월 25일은 예수님이 탄생일로 우리가 지키고 있지만 태양신을 섬기는 날이 맞습니다. 콘스탄틴은 많은 사람들이 12월 25일에 태양신을 섬기기 위하여 모이는 것을 알고 그날을 성탄절로 발표해서 오히려 그리스도를 섬기도록 유도하려고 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넷째, 안식일을 지킬 필요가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호세아 2장 11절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라고 예언합니다. 이것은 신약시대의 예수님 자신이 실체로 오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질 구속을 예언한 것입니다. 로마서 14장 5절에서 6절 보면 유대인 신자들 가운데도 초대교회에 안식일과 주일 문제로, 음식 문제로 갈등이 많았습니다.
유대인으로서 바울 사도는 그 해법을 당시 의심하고 먹는 자들, 곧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판단하지 말고 용납하라는 것과 날에 대한 문제로서 안식일과 주일 문제지요. 여기에 대해서는 각각 마음에 확정한 대로 할 것을 권면하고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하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4절에서 11절에서는 제7일 안식일에 대한 해석에서 제7일 안식일은 가나안 안식을 상징하고 가나안 안식의 상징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영원한 안식을 예표합니다. 신약의 신자는 실체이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을 받아 이미 안식에 들어와 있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2장 14절에서 17절을 보면요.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변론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문에 쓴 증서는 무엇을 말할까요? 율법을 의미하죠. 그리고 절기나 안식일과 월삭은 장래일의 이 그림자 곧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것이었으며 이미 그리스도께서 실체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이루셨기 때문에 폐하여진 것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상홍 증인에는 날짜가 폐해진 것이 아니라 구약의 율법적인 의미나 방법이 폐하여졌다고 주장하나 이것은 잘못된 해석인 것입니다. 특히 안식일, 토요 안식일은 유대인에게만 주어졌습니다. 출애굽기 31장 13절에 하나님은 안식일이 나와 너희 자손 대대의 표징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유대인 자손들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17장 11절에서 13절을 보면 너희는 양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영원한 언약이라고 했습니다. 할례는 안상홍 증인에도 폐하여졌다고 인정합니다. 그렇다면 안식일은 영원한 것이고 할례는 폐해졌다고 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다섯째, 이단들이 말하는 대로 안식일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 것일까요? 10계명의 4계명으로서 안식일은 그림자로서 이미 성취가 된 것이며 예수님은 율법을 완성하셨고 율법의 마침이 되십니다. 따라서 율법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켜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13절, 3장 16절에서 18절, 5장 24절, 6장 47절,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 로마서 1장 16절, 17절, 이러한 모든 성결 구절들은 사람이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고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신약의 성도들은 안식일을 더 이상 지킬 이유가 없고 오직 주님이 부활하신 주의 날을 지키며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더 이상 안식일과 주일 문제로 고민하거나 이단들의 뜻에 동조하거나 넘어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